오마이걸 무대 중앙으로 모실게요.
장관 표창 가수 오마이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밝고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국내 정상급 걸그룹 오마이걸은 살짝 설렜어, 던던댄스 등 발표하는 곡마다 색다른 컨셉을 선보이며 올해로 데뷔 7년차 전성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시 수상자분들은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멋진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멋진 상을 받을 때 가장 좋아해줄 분들이 좀 몇 분 계신데요. 일단 우리 미라클 항상 믿고 우리 음악을 항상 기다려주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을 애정 있게 늘 챙겨주시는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의 가족분들 그리고 멤버들 너무 이렇게 행복한 시간에 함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분들은 공연 준비를 위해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두 번째 시상입니다. 시상에는 계속해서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과 신.